안녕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 우리 어디 가요 오늘?
일본 북해도.
네, 일본의 북해도를 가는데 광고 촬영하러 가긴 하는데 저는요 딴짓 할 거예요. 3박 4일 동안 포켓몬고 여행기 괜찮죠? 우리나라에서 포켓몬고를 하면은 다른 나라에는 어떤 포켓몬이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능력껏 알아서 몰래 몰래 이 포켓몬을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이 북해도에는 어떤 특이한 포켓몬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없는 거 아니야? 봤는데? 2월 8일 수요일 아침 6시 46분이에요. 비행기 타고 북해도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일본에 가기 전에 인천공항에서 코일은 처음 보네요. 헐! 그레이트. 경험치 1160조. 미쳤어. 매일매일 접속을 하면은 이렇게 보너스 경험치를 줘요.
왜 이렇게 많이 주냐?
1160. 새로운 도감의 등록입니다. 지금 보시면 인천국제공항인데 포켓스탑이 꽤 많습니다. 생각보다. 근처에 있는 포켓몬은 코일밖에 없습니다. 왜 코일이 많을까요, 인천국제공항엔?
여기가 코일 말고 군볼도 많아요. 인천엔 인하대가 있죠.
아, 인천에, 아, 인하공전.
인하공전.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찌리리공 있네. 자, 지금 인천국제공항에서 간단하게 밥을 먹고 있는데 홍수몬이 떴어요. 홍수몬. 대박 사건. 홍수몬 잡아볼게요.
잡힐 수 있을까?
잡아요. 못 잡는. 뭐야? 왜 다 피해? 홍수몬을 잡았다. 여기 제가 부셔서 체육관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포켓몬은 물에 약하기 때문에 제가 이겼는데 제가 이거를 다 깎아야 돼요. 다 깎았네요. 여기는 제가 먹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제 포켓몬이 올려지면서 여기는 저의 것이 됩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가 관장이야?
제가 관장입니다. 제가 인천국제공항 먹었습니다. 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일이 정말 많습니다. 찌리리공도 있고. 근데 뭐 다 잡았기 때문에 일본으로 넘어가서 포켓몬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홋카이도.
홋카이도.
여기 어디 공항이죠? 치토세 공항인가? 저희는 아무튼 뭐 치토세 공항인지 뭐 치토스 공항인지 와 있는데 이 포켓몬고를 하기 위해서 이 포켓 와이파이를 준비를 했고요. 인천국제공항에는 코일이 많았잖아요. 여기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고를 키자마자 포켓스탑이 두 개나 있습니다. 양쪽에. 자, 먹어주고. 근처에 있는 포켓몬은 구구랑 이브이랑 뭐다. 뭐야?
별거 없잖아. 일단은 와이파이를 아끼기 위해서 다른 장소로 이동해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고를 하기 앞서 이 밖을 보십시오. 여기는 지금 한겨울이에요, 한겨울. 눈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는데 일본에서만 이 서식하는 이 포켓몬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현재까지는 한국하고 똑같습니다. 무슨 뿔충이, 피존 별 다른 건 없어요. 근데 포켓스탑이 진짜 많아요. 일단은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어야, 춥다.
자, 김PD님, 저희가 지금 어디에 와 있죠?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옥 계곡에 와 있습니다.
치토세 공항에서 차를 타고 1시간 정도 이동을 해서 지옥 계곡에 왔는데, 이 지옥 계곡이 왜 지옥 계곡이냐면요, 80도에서 100도, 여기가 이제 화산지대라서 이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온도라 해서 지옥 계곡이란 이름이 붙여졌대요. 그리고 아까 오다가 도깨비 모양 캐릭터가 있었잖아요. 이 지옥을 대표하는 캐릭터 도깨비 공유 말고요. 진짜 도깨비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지역에는 유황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그 맥반석 계란 냄새라고 보시면 되는데, 날씨도 너무 춥고 지금 제가 카메라를 떠는 이유는 그 정도로 추워요. 이 북해도가 정말 춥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춥고 그리고 여름에 가장 더운 곳이라고 하는데, 자, 이 지역에는 포켓몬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키자마자 포켓스탑이 있고, 포켓몬들이 꽤 많네요. 자, 지금 EV가 많고 구구도 정말 많습니다, 이 지역은. 그리고 이 화산지대라서 포켓스탑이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아요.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산지대 같은 데 가면 포켓스탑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는 길마다 있습니다. 아직까지 특별한 포켓몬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저기 지금 장난 아닌 게 있어요. 지금 포켓몬보다 저게 지금 대박이에요. 와, 내 눈앞에 지금 화산지대가 있어. 와, 여기가 지금 화산지대라서 연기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 게임 속에서나 보던 건데 view가 끝내줍니다. 타이시오 지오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도깨비, 이 도깨비들이 있습니다. 깨비 깨비 도깨비. 여기 온천이네요, 온천. 이따가 온천을 간다고는 하는데, 포켓몬 중에 도깨비 비슷한 포켓몬이 있었나? 없죠. 추워요. 다 필요 없고 추워요. 지금 구구를 잡고 있는데 여기가 구구 천국입니다. 구구. 여러분들 중에 포켓몬을 정말 즐겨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구구를 많이 잡아야 됩니다. 나중에 레벨업 할 때 도움을 많이 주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구구를 최대한 많이 모으세요. 아까 그 연기 나는 데서 내려왔는데 Danger keep out, 넘어가지 말라네요. 유황 골렘 같은 거 살 것 같지 않아요? 오, 밑에서 연기가 올라와요. 냄새 좋다. 난 계란 냄새 좋아하는데 약간 계란 먹고 빵 굽긴 그 냄새인데? 자, 지금 여기에는 특별한 포켓몬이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여기에 뭐 좀 신기한 포켓몬이 뜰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네.
지금 계속해서 이 화산지대를 올라가고 있는데 한국 관광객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친구들끼리 오는 것보다는 부모님 데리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왜냐면 이 주변이 다 온천 지역이기 때문에 관광지로는 최고예요. 아, 이 포켓몬 여기 뭐 딱 뭐 있을 줄 알았는데 뭐가 없네. 실망스럽네 조금. 하긴 이렇게 경치 좋은데 와가지고 포켓몬고 하고 있으면 솔직히 좀 아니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계속 포켓몬고를 켜놓은 상태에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구 많이 모으십시오 여러분들. 구구만이 이 트레이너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아주 최고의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또 구구 잡다 보면 메타몽, 전설의 포켓몬 메타몽도 잡을 수 있으니까. 자, 지금 계속해서 화산지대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냄새 점점 좋아집니다. 구수해 구수해. 나 이 냄새 좋은데? 이야, 진짜 끝내준다. 오, 짱 미끄러. 자, 여기도 포켓스톱이 있네요. 이런 지대에 포켓스톱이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하죠. 비석 이름이 있는데 비석 이름은 제가 읽을 줄 몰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뜨거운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근데 저 뜨거운데 지금 꼬렛이 있어요. 꼬렛이. 꼬렛 녹겠다.
네.
자, 여기가 정점인 것 같아요. 야, 이게 뭐죠? 저거 얼마나 뜨거울려나? 저기서 뭔가 특별한 포켓몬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별거 없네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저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요. 조금 뜨겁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못 들어가게 막아놔가지고 아쉽네요. 솔직히 이런데 마그마 포켓몬 정도는 있을 줄 알았는데 마그마 포켓몬은커녕 무슨 꼬렛, 전혀 이 용암지대에 살 수 없는 포켓몬들만 있네요. 자, 지금 저는 도야 썬 팰리스 리조트에 와 있는데 여기 주변에 호수가 있어요. 오면서 봤는데 전 바다인 줄 알았는데 호수라고 하네요. 이 홋카이도를 위성사진으로 위에서 봤을 때 동그랗게 도너츠 모양이 있다고 해요. 여기서 오늘 온천도 즐길 건데 일단은 포켓몬이 뭐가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하니까 이 옆에 있는 호수 근처로 가갖고 포켓몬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까 말했던 호수가 있는 곳에 왔는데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얼었어. 오. 자, 미끄러우니까 포켓몬고도 중요하지만 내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다고. 오. 와, 대박. 자, 지금 뒤에 보이는 게 아까 말씀드린 호수인데요. 이 호수에 과연 어떤 포켓몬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경치 한번 구경하세요. 와, 이게 바다가 아니라 호수입니다. 호수. 이 호수에 과연 라프라스가 있을까요? 위험이 예상되는 지역에는 들어가지 마십시오. 자, 키는 순간 포켓몬이 떴는데 발챙이랑 콤팡이랑 파라스, EV가 떴네요. 아, 실망스러워라. 자, 근처에 있는 포켓몬은 뭐 고라파덕, 특별한 포켓몬은 없네요.
그리고 주변에는 포켓스탑이 하나도 없어요. 뭐야 이게! 경치만 좋으면 다야! 포켓몬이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라프라스 정도는 있어야지.
라프라스!
라프라스다.
라프라스!
자, 잡는다.
뻥! 아, 창피해.
아, 라프라스를 놓쳐버렸다. 너무 추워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 전에 특별한 포켓몬이 없어도 이 아쉬움을 싹 잊게 해준 풍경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야, 여긴 진짜 내 인생의 최고다, 최고. 자연이 진짜 이쁘다는 거 알려주는 곳인 것 같아요, 홋카이도는. 와, 포켓몬고도 포켓몬고인데 아쉽게도 포켓몬고 홋카이도에서 1일차 별거 없네요. 한국이랑 똑같아요. 물가 가면은 그냥 고라파덕하고 잉어킹 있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시내라기보다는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시골이기 때문에 뭐가 있을 리가 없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런 곳에 막 전설의 포켓몬 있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뭐 화산지대에는 뭐 마그마에 관련된 그런 포켓몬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포켓몬고. 조금 실망스럽네요, 이런 부분은. 아무튼 저는 이제 포켓몬고 1일차를 마치고 들어가서 온천도 즐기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온천 즐기고 그런 거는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1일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2일차 때 봐요. 안녕!